아이고, 반갑습니다. 저는 융전의 윤은숙 팀장입니다. 진짜 제가 오늘 좀 기쁜 일이 있어가지고 뭐 사진 화면도 엉망이고 혼자 또 찍고 하다 보니까 화면도 너무나도 많이 흔들리고 정말 유튜버로서는 최고의 악 유튜버죠. 그러는데 이렇게 정말 오늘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융전의 영업팀장을 맡게 된 지가 3월 27일부터 제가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4월, 5월, 6월, 7월, 지금 거의 이제 넉 달이 돼가는 가운데 서울 경기 전체 농협의 영업팀장으로 제가 이제 맡게 됐었어요. 그런데 정말 거의 한 열흘 전까지 토요일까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경제사업소며 또 저기 가평, 양평, 또 강동구 암사동, 친환경, 또 일산 영농 그 행주 내동 쪽 장목반 그쪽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진짜 강행을 했어요. 제 꼬마 자동차 붕붕이 마티즈인데 거의 단종된 차량이거든요. 최초에 나온 차량. 그 차를 가지고 정말 안 다닌 데 없이 열심히 했는데 오늘 제가 융전 우리 결실에너지하고 융전의 킥단단 칼슘에 대해서 너무 그 초보자로서 유튜브를 올려놨는데 오곡동 농장에서 사과 농장에서 제가 올려놨는데 와, 그거를 보시고 정말 그 우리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 제게 댓글 문의가 들어오셨어요. 융전 결실에너지 설명을 하고 이제 킥단단 칼슘을 했는데 이 결실에너지에 칼슘제를 같이 써도 되느냐 그렇게 문의가 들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제 유튜브에 이제 막 회장님께도 요청고 해가지고 그걸 물어오시는 분께 제대로 된 인사에 답글을 드려야 돼가지고 제가 이제 댓글을 달아놨는데 지금 결실 에너지가 뭐냐면 우리 이번에 그 강성식 건강 먹거리 대표님께서 옥천에서 그 사과 모주 모든 나무를 이렇게 심어가지고 과수를 공급하시는 일을 하시면서 강성식 건강 먹거리의 유튜버를 이렇게 좋은 일들을 소개하시는 일을 하시더라고요. 송 대표님이시라고. 근데 그분께서 새소리 농장에 그 6년 된 체리나무가 폐기되기 직전이었는데 저희 융전에서 윤상희 박사님께서 그 회장님을 우리 회사에 권옥술 회장님께서 초청을 해가지고 윤상희 박사님이 그 체리 농가주님께 쫙 그 설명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믿고 우리 윤상희 박사님께서 봄부터 가셔가지고 그 새소리 체리 농장을 본격적으로 관리해서 저희 상품으로 미량요소 100이랑 뭐 여러 가지라 들어가서 특히 이제 이 시판용은 수정에너지고 농협 계약 품목으로는 융전 결실 에너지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좋아서 이제 그 강성식 건강 먹거리 대표님이 정말 융전에 물 한 모금도 안 얻어 드시면서 안 얻어 마시면서 그 새소리 농장 그 대표님이 너무 울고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어요. 근데 그렇게 응? 체리가 달렸다고 하니까 찾아가 본 거예요. 체리가 어떻게 돼 있는지. 아니나 다를까 자기가 봤던 그 답답함, 그 강성식 건강 먹거리 대표님의 송 대표님도 나무라면 그래도 좀 인정받으신 분이신데 별일을 해도 체리가 안 열렸었나 봐요. 근데 체리가 열려가지고 올해 뭐 어마어마한 수입을 해가지고 많이 또 판매하는 영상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참 정말 저도 이쪽에는 완전 문외한이고 권옥술 회장님께 신세를 많이 져서 제가 그 신세를 갚기 위해서 사실 제 다리와 그 뭔가 제 목소리가 나왔었을 때 정말 이 신세를 이 대유에서 대유가 매각되는 바람에 45년간 이끌어왔던 회사를 나오면서 그 얼마나 처절하셨겠어요. 그 고통을 이기시고 농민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융전의 김중삼 대표님, 또 윤상희 박사님, 김을재 박사님, 이자연 박사님을 이렇게 다 여러분들을 다 모시고 융전을 새로 그 노구에 창립을 하셨. 나도 신세를 진 마당에 정말 말뿐만이 아니라 고맙고 감사하다고만 할 뿐만이 아니라 실천에 옮기고, 그래도 제가 좀 이렇게 말하는 방법은 좀 서툴지만 썩 그렇게 제 목소리가 신빙성이 없거나 그러지는 않고, 또 제가 또 성실한 거 하나가 제 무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회장님이랑 김중산 대표님께 말씀을 드려가지고 제가 이제 그럼 서울 경기 쪽에 영업을 해봐라 해가지고 하게 된 거예요. 3월 20일 조금 넘어서부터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정말 이렇게 멋있는 댓글을, 문의의 댓글을 융전 결실 에너지와 융전 킥당당 칼슘의 그 혼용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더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사실 제가 오늘 2차 약속이 있기 때문에 5시까지 지금 신정동에 가서 저희 제품 설명을 좀 해야 되거든요. 네, 차가 밀려서 좀 간단히 오늘은 마치고 제가 우선 제2탄으로 차례차례 이제 저희 제품에 대한 설명을 사용 방법이라든지 희석 배수, 또 어떤 점에 좋은지, 거의 이제 3년이 넘었으니까 회사의 제품에 대한 인지도는 이제 확실히 증명이 됐어요. 그리고 제가 특히 더 자신할 수 있는 거는 이거 보십시오. 제가 전체 그 농협 다 다닌 적입니다. 이거보다 이제 훨씬 더 많아요. 일부는 저거를 했고, 여기 제가 이렇게 좀 초기에 다녔던 데는 이렇게 붙여놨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지금 다 제가 농협 이 거래했던, 농협 다녔던 인사 내용들이 지금 여기가 다 전부 다 이제 여기에 있거든요. 엄청나죠. 제가 농협 서울 경기 쪽에 다니고, 근데 아직도 절반도 못 돌았어요. 그렇게 많아요. 근데 이제 농협 상담사님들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응? 그 융전이 대유를 45년간 이끌어왔던 권옥술 회장님께서 융전을 차리셨다고 해서 믿음도 가지만 솔직히 써보는 후기도 있고 그러는데 문제는 뭐냐, 이 보면 보증 성분표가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이제 더 자세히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뭐뭐뭐뭐 들어간 그 성분표들이 있어요. 이제 이쪽에 다 나와 있어요. 수용성 붕소, 몰리브덴. 그리고 여기에 진짜 중요한 것은 영업의 비밀이기 때문에 타 회사들이 다 카피를 해버리니까 진짜 중요한 것들은 안 넣어요. 그것도 여기다 다 전부를 넣어야 할 규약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이보다 훨씬 더 많이 이제 보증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부분만 보시고도 정말 융전 제품은 타사 제품보다 거의 한 30% 정도가 가격이 성분에 비해서 용량이나 그런 것들에 비해서 정말 제품이 좋고 후기가 좋다. 그래서 뭐 본격적으로 저희 제품을 밀어주는 농협의 상담사님들이 많으십니다. 그건 또 개인에 관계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또 말씀드리면 안 되겠기에 말씀을 못 드리지만은 양주 쪽 또 청평, 가평, 양평 쪽으로 굉장히 저희 제품을 여주 쪽으로 해서 많이 홍보해 주시는 상담사님들하고 관계자님들이 담당 구매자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솔직히 불광불급이라고 미쳐야 산다. 어떤 일에 미쳐버렸어요. 저는 지금 융전 영업에 미쳐 있습니다. 그래서 전 제 침대를 내주고 저는 이렇게 이제 저 바닥에서 잠을 잡니다. 그 뭐죠? 가시덤불 속에서 와신상담, 갑자기 말하려니 안 되네요. 맨 바닥 그 가시방석에서 잤듯이 저는 가시방석은 아니지만 맨 바닥에서 제가 딱딱한 바닥에서 잠을 자면서 게으름을 피우지 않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런 우리 리플렛 이런 굉장히 좋은 것들이 많은데 정말 저희 제품에 대해서 이제 틈 나는 대로 제가 잠을 덜 자고 저희 제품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제가 좀 기거하는 제 사무실 겸 방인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침대를 내줬어요. 요거 제가 이제 나중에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킥단단 칼슘과 결실 에너지의 혼합 내용들이라든지 할 수 있는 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 오늘도 멋지게 화이팅 하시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그 누구죠? 청춘이라는 시를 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안 나네요. 아유, 그 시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또 권옥술 회장님께서 그 시를 저에게 주셔서 저도 좀 많이 시를 하고 있는데 <laughs> 시 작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그래요. 이렇게 58세 나이에 또 이렇게 제 인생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제가 도전을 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껴주시고 이 부족한 윤은숙의 유튜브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자리가 이 불편해서 큰절을 못 올리는데 크게 크게 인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분 한 분 제 유튜브에 좋아요와 댓글 또 제가 잘못한 것들을 일러주시고 제 번호를 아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저희 회사가 많이 바빠서 제품 문의에 빨리빨리 답을 못 해드리거나 할 때는 좀 제가 또 조금 소통이 빠르거든요. 제가 제 전화번호도 좀 넣어드리고 또 무슨 문의사항 있으면 빨리 또 회사에다 보고도 하고 해서 제가 융전에 <laughs> 심부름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융전의 아웃사이더입니다. 그러나 성심을 다해서 정말 뭐 외부에서 꼭 골을 넣는 사람만이 다 그 골을 밀어주기도 하고, 또 발로 걷어도 차주고 아웃사이더가 필요하잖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그 불광불급 어떤 일에 미쳐있는 사람의 모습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 사실 그렇게 늙지 않았죠? <laughs> 이쁘지는 않지만 매력은 있다고 그래요. <laughs> 귀엽다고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농협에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아들이 올해 <laughs> 37이거든요. <laughs> 근데 우리 아들하고 같은 또래 그 농협 직원들이 <laughs> 많으셔요. 엄마죠. 근데 엄마보다 귀엽다고 그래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어떤 일도 포기하지 마시고 힘차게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 반드시 좋은 모습 보이고, 우리 이번에 비 피해가 너무 이제 내가 오늘 아침에 기도 엄청 드렸어요. 우리 농가주님들 시름 덜게 아버지 비도 좋지만 이제 그만 오게 해달라고 <laughs> 이번에는 멈춰달라고 했더니 지금 비가 멈췄네요. 아, 역시 <laughs> 기도를 잘 들어주시는 아버지께 또 이 영광을 돌리고 감사드리고, 저에게 그 문의를 해오신 유튜버님 너무 감사합니다. 계속 댓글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불편한 상황은 항상 제 댓글에 문의를 해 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좋은 일 많이 있으시고 많은 농가주 여러분 힘내시고, 대표님들 반드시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습니다. 꼭 또 더 좋은 일이 있고 이 비 피해 잘 견뎌가서 물들이 주렁주렁 잘 열리고 좋은 수확이 기대될 겁니다. <laughs> 자, 우리 그날을 위해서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융전의 킥단단 칼슘, 융전의 결실에너지, 융전의 비컨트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이요. 감사합니다.